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2023년 마지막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이번 갤럭시 S24 시리즈에 관한 내용 이어가는데, 먼저 국내 사전 예약 관련 내용부터 다시 한번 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테크투데이를 통해 이번 갤럭시 S24 시리즈 같은 경우 한국 시간 기준 18일 새벽 3시에 언팩을 통해 발표가 되고, 사전 예약은 바로 1월 19일 금요일부터 25일까지 예약이 진행되며 26일부터 31일까지는 사전 예약자 개통이 이루어지는 일정이 될 것으로 보인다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또 사전 예약 혜택으로는 더블 스토리지 혜택, 그리고 어쩌면 버즈FE 증정이나 할인 쿠폰으로 제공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드렸었는데, 추가적으로 국내 매체를 통해 보도된 내용을 통해 실제로 버즈FE 증정보다 할인권을 제공해주는 방안으로 고려 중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추가적으로 갤럭시워치 6 시리즈 할인권을 제공하고 더블 스토리지 혜택, 그러니까 256 가격으로 512 모델을 사전 예약 기간 내에 구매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 케어 플러스 1년권 제공 또는 할인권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된 바 없으며, 이 부분도 확인되는 부분이 있으면 차후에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S24 시리즈 기능, 스펙 관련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에 이번 S24 시리즈에서는 실시간 통역 통화 기능 AI를 통한 사진이나 동영상에서 캡처한 사물 이동 및 제거를 할 수 있고, S24 울트라 같은 경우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를 통해 24메가픽셀로 픽셀 비닝이 기본적으로 되어 아이폰 15 라인업처럼 12메가픽셀이 아닌 24메가픽셀로 사진 결과물이 캡처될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S24 시리즈의 핵심 요소들이 미국 월마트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되었는데, 이번 S24 시리즈에서 S24와 S24 플러스 같은 경우 실시간 통역이 삼성 전화 앱을 통해 작동될 것이라는 부분을 첫 번째 요소로 강조를 하고 있고, Nightography 중 저조도 환경에서 찍는 사진과 동영상의 결과물에 굉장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Generative Edit, 그러니까 찍은 사진에서 사물을 지우거나 옮길 때 활용할 수 있는 생성형 수정 기능이 추가가 되고, 이 기능은 삼성 계정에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하고 인터넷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한다고 언급된 걸로 보아 해당 기능은 클라우드 전송 방식 생성형 AI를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S23, S23 플러스 대비 굉장히 밝아진 디스플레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고, Eye Comfort Shield라는 기능을 탑재해 잠들기 전에 적당한 밝기로 알아서 조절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S24 플러스 모델의 무게도 월마트를 통해 확인되었는데 197g으로 196g이었던 S23 플러스보다 1g 정도 무거운 수준입니다. 더 추가적인 내용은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으며, 오늘 영상 본 내용은 여기까지로 영상 마치기 전에 S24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광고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번 1월에 발표될 갤럭시 S24 시리즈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아이폰 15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삼성전자에서 제공되는 프로모션 혜택과 통신사 할인 혜택은 어딜 가든 당연하게 제공이 되는데, 폰의 달인에서 사전 예약을 하시면 추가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또는 최신 웨어러블 사은품 등 선택적으로 제공됩니다. 폰의 달인은 매년 신모델 출시마다 사전 예약을 진행해왔고 전문적으로 사전 예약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S24 사전 예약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여 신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알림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사전 예약에 대한 알림 수신만 받도록 신청을 하는 것으로 차후에 사전 예약 시작 전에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까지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니 가볍게 신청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